안녕하십니까. 문건 풍수유람입니다. 여기는 17대, 18대, 19대 삼선 의원에 당선되었던 서대문 을에서 당선되었던 정두언 의원의 묘소입니다. 정두언 의원은 1957년에 태어나서 2019년에 돌아가셨으니 향년 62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창 나이에 왜 정두언 의원이 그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지 한번 찾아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정두언 의원 묘소가 내려다 보이는 곳인데 묘소 앞으로 가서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두언 의원 부모님과 정두언 의원을 모신 묘소인데 새겨진 거를 보니까 정계열, 아마 정두언 의원 아버님 같습니다. 1925년에 태어나서 98년에 돌아갔고 어머니 김순희 씨는 29년에 태어나서 2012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정두언 의원은 1957년에 태어나서 2019년 7월에 돌아가셨습니다. 이 묘소가 왜 이게 문제가 있냐면 내려오는 맥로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바로 이 묘소 하단이 12계절 명당인데 요 한 칸만 더 내려왔으면 상당히 좋은 명당인데 명당을 맺기 전의 맥로에 걸린 묘소입니다. 기의 흐름과 멈춤을 중시하는 맥로 풍수의 중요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명당과 흉지의 요 기름 경계를 넘지 못해서 흉에 걸린 묘소였습니다. 이상 정두언 의원 묘소에서 말씀드렸습니다.